안녕하십니까, 박상현입니다. 올 2020년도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 같네요. 올 한 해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셨을 거고, 저도 많이 힘들었고, 뭐 다 이겨내시리라 생각하고요. 내년에는 다들 좀 코로나를 다 이겨내고 좀 이렇게 다 활기차게 모임도 좀 많이 갖고 이런 어떤 정상적인 생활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올 2020년 여러분들 덕분에 유튜브 채널도 만들어졌고, 나름대로 뭐 이렇게 하려고 많이 애는 썼는데 뜻대로 마음대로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최대한 저도 이렇게 만든 이상 한번 하는 데까지는 열심히 해볼 생각이고요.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 이렇게 만나서 인터뷰하는 것이 다들 저도 뭐 쉽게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도 쉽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렵습니다. 갑자기 20년 이상 전화 한 통도 안 하고 연락을 안 하다가 이런 채널이 만들어졌으니 인터뷰 좀 해달라 이런 말 하기도 사실 그렇고 전화번호도 모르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극복해 나가야 할 그런 난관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하는 데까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너무 성급해하지 마시고 좀 기다려 주시면 내년에는 한번 활동을 열심히 해보는 쪽으로 한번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. 내년에는 좀 더 다들 하고자 하는 일 모두 다 이렇게 이루어지시길 그런 마음에서 2020년 마지막 영상을 여러분들과 같이 보내고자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예, 오래간만에 인사드려요. 저는 똑같은 패턴으로 좀 병원 다니면서 똑같은 치료 잘 받고 있었는데, 마지막 영상에 제가 동생 응원해달라고 했던, 같이 치료받던, 항암 치료받던 동생 기억나시죠? 그 동생이 얼마 전에 결국은 못 버티고 떠났어요. 그래서 저도 많이 힘들고, 마음적으로 좀 많이 멘탈이 안 잡혀가지고 많이 좀 힘들어졌거든요. 그래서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은 거의 본 셈이고 거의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뭐 마지막 얼굴도 좀 보고, 제가 마지막 그 가기 전에 어떻게 입원한 기간이 맞아가지고 얼굴도 보고 마지막 인사도 어떻게 보면 했다고 볼 수 있는 셈인데 고생 많이 했죠. 근데 좋은 곳으로 편하게 갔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아무튼 동생 간지가 지금 한 달 정도 되니까 저도 이제 조금 마음이 좀 추스려지고 있고, 병원에 입원하면 또 생각나고 해요. 근데 이제 벌써 떠나고 나서 두 번째 입원해서 어제 저 바로 퇴원해서 지금 아직은 기운이 없는 상태예요. 많이 밝게 못해도 이해해 주시고요. 지금 퇴원하고 나면 많이 이렇게 좀 그러진 않는데 한 이틀은 계속 자요. 근데 지금 날짜도 날짜고 해서 날짜 마지막 날 가기 전에 꼭 인사드리고 싶어서 지금 간단하게라도 인사드리려고 지금 찍고 있고요. 너무 코로나 때문에 여러모로 전부 다 고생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저뿐만 아니라 모두 다 건강하시더라도 각자 마스크 꼭 끼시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가족 다 모두 코로나로부터 이제 예방 차원에서도 그렇고 전부 다 건강 조심하시고 챙기시고 감기 또 조심하시고요. 뭐 백신 나온다고 하니까 백신이 이제 어떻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잘 모르겠다고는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백신이 못 맞아요. 그것도 균의 하나이기 때문에 못 맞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찌됐든 빨리빨리 코로나로부터 벗어났으면 좋겠고 건강 먼저 잘 챙기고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모임이나 이런 거는 좀 자제해 주시고 통화로, 영상통화로 많이 좋은 덕담이나 이런 거 나누시길 바라겠어요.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. 여러 가지 집에서 하는 거 소소하게 찍어서 올려보내려고는 하고 있는데 재밌는 게 없어서 제가 나름대로 찍고는 있는데 올리기가 조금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여러분 한 해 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내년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사념 역할의 이미령입니다. 아, 요즘 다들 힘드시죠? 코로나 때문에 안 힘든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고. 이제 새해에는 좋은 일만 많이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고요. 건강 조심하시고 새해 좋은 일로 다시 만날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, 정종열입니다. 2020년 어떻게 잘들 보내셨어요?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드셨겠지만은 다가오는 2021년 소띠입니다. 우직하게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빌면서요. 다들 건강하시며 복 많이 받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여러분 반갑습니다. 올 한 해가 이렇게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신데 내년에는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다들 좋은 생활을 하시게끔 제가 기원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